나도 이제 녹화, 영상이나 찍어볼까? 일단 영상을 하기 위해서는 휴대폰이 어디 있지? 휴대폰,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어야지. 영상을 마구마구 찍어. 됐다. 이제, 이제, 이제 여, 영상을 많이 마구마구 올려야겠다. 나는 이미 삼백 개를 올렸지만 구독자가 네 명밖에 안 되지. 하지만 영상을 더 올리면 나는 최고의 인기 스타가 될 수 있다고. 야, 구독자를 늘려! 계속. 와, 구독자가 는다! 구독자가 는다! 이름은 해피뚜루뚜루 정해서 구독, 구독자가 계속 늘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해피뚜루뚜 해피입니다. 야, 영상을 육백 개나 올렸는데 구독자 일곱 명이다. 예, 그래도 구독자가 내 채널 좋아하는 사람이 일곱 명이라니, 예. 안녕하세요. 해피뚜루뚜의 해피입니다. 오늘 볼 게임은 유튜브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돈을 모아서 영상을 올려서 구독자를 올리고 뭐 또 좋은 것을 사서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저는, 저는 조금 해서 일단 일곱 명을 모았어요. 일단 오백구십이 명 있는데 오백구십이 개를 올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팔 수가 있어요. 요거는 샀고, 이제 요거 삼십육 달러, 요거는 팔십일 달러, 아니 더 더 더 백육십일 달러, 더 더 더 육백팔 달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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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십칠 달러 이거 코인 하고, 요거는 이십 달러 더 더 더 백삼십사 달러 더 더 더 오백칠 달러, 어 삼백칠십오 달러 했으니까 이건 안 되고, 백팔십 달러 이거 보이기. 그래서 나는 또 돈을 모, 저 돈을 또 모아야 돼요. 이, 이거니까 좀 더 빨리 모이지 않을까? 우와! 뭘, 벌써 꽉 찼어? 얘, 이거, 잠깐만. 앉아서 마구마구 올립니다. 야, 근데 컴퓨터는 무슨 상관이 있는 거지? 컴퓨터, 컴퓨터는 어차피 똑같이 주거든요? 오, 구독, 어, 영상을 칠백육십, 칠백칠십 개로 넘게 올렸지만, 어, 구독자는 아홉 명인 해피뚜루뚜입니다. 해피뚜루뚜 구독자 아홉 명밖에 안 돼. 아, 안 돼. 해피뚜루뚜 구독자가 아홉 명밖에 안 되다니. 안 돼. 이거 요거 그 컴퓨터 빨리 누르는 것도 있지 않을까? 그것도? 이거 여긴 뭐지? 의자다. 의자 천 원? 뭐야, 일억 원? 아니, 일억 원 넘는데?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오, 이억 오천만 원? 이건 뭐야? 변기. 세면대. 일단, 일단 요걸 사고, 요거 좀 사고, 그리고 의자, 이건 뭐야, 이거는? 와, 오만 원, 이건 뭐야? 이거 사만 원. 와. 엄청, 엄청 비싸네? 저 그거잖아요. 와, 오억? 그거 다른 사진 보이게 하는 그거 같은데, 그게. 이건 더, 이건 어떻게 늘리지? 이건 어떻게 늘리지, 그런데? 어, 이건 뭐야? 차야? 이건 또 차를 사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차를 사요? 와, 뭐지? 음, 야, 일단, 가방 좀 팔게요. 와, 와, 아, 이거네. 이거였어, 이거. 이거였어. 어, 이거였어. 이거는 아주 많은 돈, 어, 뭐야. 아, 이거 막, 잘못했다. 아니요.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거 없애야 되는데요. 없애야 된다고. 없애야 된다고. 없애야 된다고요. 잠깐만요. 저기요. 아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없애지? 아니요. 아니, 이거요.
이, 아니, 아니, 잠깐만요. 이럴 땐 방법이, 방법이 있나? 방법이, 이럴 때는 방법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어떻게 하냐. 바로 일단 여기 들어가. 들어가서, 요거, 요거, 아니지, 요거구나. 요거 조금, 요거 똑같은 거, 백팔십 원짜리가 요거였죠. 요거를, 어, 요거 아니, 요거는 비싸고, 요거죠. 요거를 삽니다. 그런 다음에 가서, 쭉쭉 가서, 들어가서, 여기가 아닌데? 어, 일단, 일단, 일단 들어가자. 내 집에 들어가서, 여기를 보면, 얘가 있는데, 아니, 얘 좀 못 옮겨. 얘 어떻게? 얘 좀 어떻게 올려봐. 아니, 이거 바꿔놓기가 없네? 어허, 음, 냠냠냠. 일단 그러면 얘를 천 원을 모으는 수밖에 없겠다. 일단 천 원을 좀 모아볼게요. 그냥 로벅스로 가겠습니다. 로벅스, 와, 와, 돈이 떨어져요. 와, 천팔백 원이 되어버렸다. 와, 됐다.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 잠깐만. 이러면 이제 바로 여기를 가서, 야, 달려가서, 이거, 황금 이거 사고, 그리고 아직도 돈이 남았으니까, 여기를 가서 쑥 달려가서, 여기에서 더 좋은 책상, 아니, 책상? 컴퓨터. 아니, 너무 비싸고, 요거, 요거를 사서, 가, 들어가서, 우리 집으로 간 다음에, 요것을 여기다 놓고, 얘는 여기다 놓고, 이제, 하자. 우와!
여기에다가 육백이십삼 원 해서 팔백이십, 팔백칠십이까지 늘리고 여기서 또 찍습니다. 영상을 마구마구 찍어버려. 이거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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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었다. 찍어서 찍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앉아서 영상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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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라 올려라. 와, 영상 이천육 개를 올렸는데 구독자가 이십사 명이라고? 말도 안 돼. 자, 진짜 해피뚜루뚜 채널은 제가 한 오십사 명 올렸는데 구독자 오십사 명. 자, 지금 말하는 오십 명 된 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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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일단 그럼 돈을 계속 이렇게 벌어야 돼, 그러면? 벌으면 제가 조금만 돈을 모아올게요. 일단 돈을 지금 삼천오백 원을 모아놨는데 궁금한 거. 삼천오백구십칠 원이면 얼마, 얘 몇 가지 살 수 있을까요? 우와! 사천사백육십팔입니다. 어? 왜요? 왜요? 아니, 나 칠인데 왜 칠이 안 눌러지냐고. 나 삼천오백구십칠이에요. 일단. 자, 이렇게 되고, 저는 사천칠백 개의 영상을 올려서 구독자 사십육. 아직 해피뚜루뚜 구독자보다는 작네. 조금 작네. 그래도 이제 더 좋은 장비를 사면 지금의 해피뚜루뚜보다도 구독자가 엄청 늘어나는 거 아니야? 얘 얼마야? 에? 비싸네? 얘 얼마야? 비싸네? 예. 일단 저는 요거 하나, 요거 하나를 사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적절한, 적절한 삼백 원짜리 하나 사고, 여기도 비싸고, 여기, 여기. 이게 이천 원짜리 사고, 아직도 그런데 천구백 원이 남았으니까 천구백 원으로는 의자를 살 거예요. 어, 의자를 살 거야. 아니, 이거 살까? 우와, 왜 이렇게 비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는 뭐야, 이거? 이게 이억 오천만 원, 천 원짜리.
그냥 저는 그냥 블랙, 블랙 살게요. 블랙 하고, 이건 뭐지? 와, 쿠키다. 와, 쿠키랑, 와, 아이패드? 이거 아이패드인데, 아이패드 천만 원도 안 되지 않아? 근데 왜 또 일억이지? 또 왜 일억이에요, 근데? 저건 일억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저건 일억이 아닌 것 같아. 어, 뭐야, 여기 나가니까 아예 다른 곳에 이, 이, 얘가 있는데? 일단 그러면, 요거를 사주고, 어. 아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망했어. 안 돼요. 그러면, 마지막 혜택. 마지막으로, 제 구독자, 지금 구독자 오십사 명을 딱 맞추고 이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백칠십이. 아, 아, 아니구나. 인구가 없네. 구백, 구백이십팔 원. 아니, 왜 구백이십칠 원이야? 그래서 천칠백구십구 만들어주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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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나 이거 좋은 거 더, 더 좋은 거 이거 샀는데, 나? 나 안 샀나? 왜 나 안 샀지? 안 사진 걸로 표시가 되네? 모르겠다, 일단. 내 구독자만 모으고 끝내자. 내 구독자 수만 모으고 끝내는 거야, 이거는. 내 구독자 수만 모으면 얘는 굿바이가. 내 구독자 너무 모였는데? 와, 오십오 명 됐다. 와, 대리 만족하자, 이걸로. 와, 아, 이제, 어, 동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구독자 이제 팍팍, 팍팍 올리네요. 아, 그런데, 아니, 왜 내, 어, 내가 왜 이걸 여기다 갖다 놨지? 이거 여기다 내가 안, 안 갖다 놨으면, 내 진짜, 일단 제가 이거 다 사고 올게요. 에이. 아, 이것만 샀으면 지금 더 했을 텐데. 오늘의 영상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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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서 해야지, 해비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덤블링, 아니, 덤블링은 아니고, 한 바퀴 돌기. 안녕.